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어제는 옵션 만기일이었고 4300에 위치해줬던 put wall들이 사라지면서 주가는 4233까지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대신 저희 멤버십 분들께는 새로 정립된 put wall을 공유드렸는데 그 수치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4200으로, 그 말인즉슨 오늘 기준으로 적어도 옵션이 주가를 4300으로 끌어올리는 역할을 더 이상 하지 않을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물론 이러한 부분들은 매일매일 업데이트 되는지라 다음 주 월요일 날 다시 put wall이 4300으로 상향 조정이 된다면은 그럴 가능성이 있지만 그러한 부분들은 멤버십 분들께만 매일매일 업데이트 드리는 부분이고요. 어쨌든 put wall은 4200이고 call wall은 이렇게 4400이기 때문에 펀더멘탈적으로 뭔가 변동이지 않는 이상은 조정은 계속되리라 봅니다. 물론 단기적으로는 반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S&P 500의 차트를 보겠는데요. 우선 이렇게 쌍고점이 잡히면서 주가는 가파르게 하락을 한 상태이고 이제는 여기 보시는 이렇게 초록 색깔인 200일 저항선에 닿아준 상태입니다. 과거를 참고하자면은 주가가 200일 저항선을 다 줄 때마다 반등을 해왔다는 것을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단기적인 반등은 가능하겠지만 펀더멘탈적인 측면을 봤을 때는 단기적 반등 이후에 더 큰 하락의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하며 그에 따라서 골든 크로스의 반대인 여기 51선이 200일선 아래로 떨어짐에 따라서 레드 크로스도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은 실적 시즌입니다. 실적이 얼마나 잘 발표되냐에 따라서 분위기가 바뀔 수도 있고 혹은 더 안 좋게 잡힐 수도 있는데 과거 하반기의 실적들이 좋았다는 이유로 객관적이지 않은 생각을 하고 이미 채권 대비해서 고평가인 주식시장을 대상으로 buy the dip을 하면은 나중에 투자금이 너무 커졌을 때 대응을 할 수도 없게 되어버릴 수 있으므로 정말 조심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럴 수 있도록 저는 욕을 먹어가면서 이렇게 객관적인 데이터와 함께 조심하라고 선행 분석을 오랫동안 해왔습니다. 선행 분석을 해올 수 있었던 이유는 저에게 있어서 기준은 펀더멘탈이지 주가의 흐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2013년 3월을 시작으로 SVB bank run이라는 이벤트가 연준으로 하여금 금리를 인하시킬 수 있다는 잘못된 망상으로 인해서 주가가 랠리를 펼쳐줬는데 그때 당시 제가 제일 많이 들었던 게 바로 대세 상승장입니다. 대세 상승장이라는 것은 코로나 때처럼 과거의 하락을 전부 다 만회하고 그 이상 상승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지금까지의 주가 흐름을 보면은 대세 상승장이 오지도 않았고 다시 4200 초반으로 돌아와준 상태입니다. 그러자 대세 상승장이라는 이야기는 신기루처럼 사라졌고요. 이제 와서 다들 조심하라고 하는데 이미 4200 초반이 되면서 수익이 날아갔기 때문에 조심해봤자 의미가 없으며 이제 앞으로의 수익은 지금까지 원유 섹터를 통해서 수익을 올려왔고 어느 정도의 현금을 보유한 사람들의 몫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현상이 일어날 것이라고 알고 준비를 한 만큼 하락장에서의 수익은 운에 의한 수익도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원칙을 고수하면서 투자를 계속 해나간다면은 더 이상 운이 아니라 진짜 자기에게 걸맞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려면은 꾸준히 기업과 매크로에 대한 공부가 선행이 되어야 하고요. 시간을 낼 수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멤버십 분들을 상으로는 저는 매일 숙제를 해드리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펀더멘탈에 기반한 객관적인 선행 분석들을 공유드리겠습니다. 그럼 과거에도 그랬으니 이번에도 그럴 것이다 라는 그런저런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 데이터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것은 S&P 500의 EPS인 Earning per Share로 분기별 예상치를 볼 수 있는데요. 보시면은 갑자기 애널리스트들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23년 3분기에 컨센을 낮추었음은 물론이고 23년 4분기 earning도 낮추었고 24년 1분기 earning 또한 하향 조정시켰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이 컨센을 낮추었다는 것은 말 그대로 기업들의 실적이 지난 분기나 지난해 동분기 대비해서 적게 나올 것이라는 것을 예고하는 것입니다. 안 좋은 것입니다. 특히 23년 3분기의 컨센은 이렇게 55.74달러로 이 정도면은 AI 버블이 나타나기 직전의 컨센과 동일한 수치입니다. 컨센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올라가야 AI 버블이 버블이 아니게 되는 것이지, 다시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은 그것은 버블인 것입니다. 물론 이런 AI 버블에 가장 큰 수혜를 입은 기업이 있죠. 바로 엔비디아입니다. 저는 테슬라와 마찬가지로 엔비디아 또한 엄청난 기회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은 고평가이니 조심한다고 계속 말씀드려 왔는데, 엔비디아는 참고로 지금 이렇게 head and shoulder를 만든 상태이고요. 여기 넥라인이 405달러에 위치하고 있는 만큼 이 부분이 무너지게 된다면은 주가는 하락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엔 여기 엄청난 갭이 이렇게 340달러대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만큼 하락할 때는 훨씬 더 빠른 속도로 가파르게 하락할 수 있으니 더더욱 조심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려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멤버십 분들 상으로는 따로 특별한 분석을 미리 해드렸는데 제가 웬만해서는 숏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기술적인 측면이라던가 펀더멘탈, 옵션, 채권, 그리고 원유의 상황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엔비디아를 대상으로 숏을 치는 것은 valid한 전략이 될 수 있다고 보고 분석을 드렸습니다. 어쨌든 엔비디아는 지금 PE multiple 47배를 받고 있고요. 연평균 순이익 성장률이 41%라는 것을 감안한다면 47배는 적정한 주가라고 판단이 됩니다만, 어디까지나 41%라는 성장률은 23년 4분기까지의 순이익 성장률 무려 222%를 달성해준다고 했을 때 이야기입니다. 애널리스트들이 23년 3분기와 4분기의 컨센을 급격히 낮추고 있는 상황에서 엔비디아라는 엄청난 빅테크 기업이 매출액 222%도 아니고 순이익 222%를 기록해줄 수 있을지는 전 개인적으로 어렵다라고 보수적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만약 222%라는 연순익률을 보여주지 못한다면은 여기 41%라는 연평균 순이익 성장률이 줄어듦에 따라서 47배라는 PE multiple은 더 이상 적정한 value가 아니라 엄청난 고평가가 되어버릴 것입니다. 엔비디아의 주가가 성장률 대비해서 적정 주가가 되느냐 아니면은 고평가가 되느냐는 순전히 실적에 따라 달려있기 때문에 다시 실적으로 돌아가 보겠는데요. 어쨌든 지금 순이익 guidance는 이렇게 가파르게 하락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고 24년의 전체적인 순이익 성장률도 이렇게 줄어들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발표된 실적들의 현황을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매출액 surprise는 이렇게 1%도 안 되는 0.8% 기록한 상태이고 다른 분기 대비해서 최악의 매출액 현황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반면 earning per share의 surprise 부분은 6.23%로 그나마 나은데 여전히 23년 1분기와 2분기 대비해서는 부족한 상태이고요. 아까는 실적과 컨센이 비교된 surprise의 부분을 봤다면 성장률의 경우는 모두가 생각한 것과 달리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Earning per share는 2.2%의 성장률을 종합적으로 보여주고 있고 매출액은 5.77%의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전에도 언급드렸듯이 매출 성장률이 earning per share의 성장률보다 더 높게 나온다는 것은 영업이익률이 줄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 3분기의 earning을 보시면은 성장률은 계속 마이너스를 기록해 왔습니다. 그러다가 이번 분기를 시작으로 해서 성장률이 플러스로 전환되고 계속 상승을 이어나갈 것이라고 예측이 되고 있는 상태인데 애널리스트들이 전망을 수정하는 과정 속에서 이렇게 미리 잡힌 전망치 또한 달성이 어려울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참 신기한 것은 여기 매출액을 보시면요. 2022년 3분기 때 매출 성장률은 11%이고 그동안 earning per share의 성장률은 3.7%였고요. 22년 4분기의 매출 성장률은 5.5%였고 earning per share 성장률은 마이너스 2.7% 성장률이었고 23년 1분기 매출 성장률은 4.35%이고 earning per share 성장률은 더 줄어들어서 마이너스 3.5% 성장률이 되었고요. 23년 2분기 매출 성장률은 0.9%로 확 줄었고 earning per share의 성장률 또한 마이너스 5.5%로 크게 줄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23년 3분기 매출액이 이렇게 5.7%로 올라가더니 earning per share의 성장률은 2.2%로 바로 플러스로 반전되었습니다. 트렌드를 보시면은 지난 5, 6분기 동안 매출액 성장률이 earning per share의 성장률을 항상 상회해 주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갑자기 그게 아니라 반대로 매출액 성장률보다 earning per share의 성장률이 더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기울기만 봐도 earning per share의 성장률이 더 높죠. 그리고 이러한 현상들이 실제로 이루어지려면은 기업들이 buyback을 하거나 또는 영업이익률 등의 마진율을 높일 때 가능한 시나리오인데 인플레이션이 강하고 소비자를 대상으로 물가를 전가하는 게 얼마나 가능할지는 모르겠지만 이번 실적 발표 때 테슬라만 봐도 그게 힘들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널리스트들이 Earning 예측치를 3분기, 4분기 그리고 24년 1분기까지도 이렇게 수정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상승률이 재조정되면 재조정됐지 이걸 달성하는 것은 힘들 것이라고 봅니다. 어쨌든 오늘은 개별 기업인 엔비디아와 S&P 500을 대상으로 잡혀있는 컨센 하향 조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텔레그램과 네이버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다른 분석 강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